피알에스 항구입니다. 아, 그리스는 섬이 많은 나라인데 이 여기에서 그리스의 많은 섬으로 가는 배들이 피알에스 항구에 꽉 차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laughs> 어젯밤에 산토리니에서 나와가지고 여기 좀 조용한 데를 찾아서 어, 여기서 잤습니다. 일어나니까 여기 사람들도 많고 뭐 복잡하네.
아, 여기가 보름 전에 우리가 샤워하고 크레타 섬을 갔는데 크레타 섬에서 산토리니 갔다가 산토리니에서 오늘 나오면서 다시 들렸어요. 여기 샤워실을. 여기가 세 개나, 세 칸이나 있고 깨끗하고 저렴하고 이 유로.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십오 일 만에. <laughs>
이제 어, 테살로니키로 갑니다. 이제 거의 그리스 여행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테살로니키 쪽에 갔다가 그리스로, 아, 저 터키로 나갈 겁니다.
예.
길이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고속도로야?
예, 이리 안 갑니다. 이리 갑니다. 고속도로 탑니다.
음, 아, 날씨 봐라.
어, 날씨 봐라마.
화창하네.
<laughs> 어, 너무 좋다.
어, 하늘에 구름은 있어도 햇빛이 그냥 화창하네.
어, 어. 진짜. 겨울이 진짜 그리스도 딱이네, 여행하기가. 너무 좋다, 차박 여행자들은.
그러게. 어,
그리고 여기도 좋은 게 여태까지 우리가 삼십칠 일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 삼십오 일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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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날씨 따뜻하고 좋지.
어.
뭐 사람들 그냥 까다롭지 않지. 주차 너무 쉽지. 주차는 거의 안 받지.
그러니까.
아무데나 주차해도 뭐라 하지도 않지.
어,
<laughs> 되게 여유롭다. 여기도 좋다.
그러니까 저쪽 서유럽 쪽하고 다른 게 그냥 유료 주차가 거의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laughs> 저, 그건 전 무료 주차.
<laughs> 어,
뭐 시내에도 그냥 무료 주차 해도 될 만큼.
어,
물론 아테네 시내 중요한 데는 뭐 유료지만 뭐 그게 안 들어가니까.
어. 근데 와서 느낀 건데 주차에 되게 관대하다.
어. 음, 관대하지, 그지?
아니 로타리에도 차를 세우는 걸 몇 번 봤으니까 그지?
어, 어, 그러게.
로타리에는 차 세우는 게 아니잖아, 그지? 큰 로타리에도 차를 세워놓고 지 볼일 보러 가더라니까.
어, 어.
<laughs>
여행하기 딱 좋네.
어,
이게 저 독일이니 뭐 저 영국도 그러고 프랑스니 이런 데는 사실은 좀 까다롭잖아, 그지?
음, 음,
그 뭐 어디 차 대면 큰일 나지, 그지?
그렇지. 어,
근데 여기는 그냥 대고 뭐 이래 해도 아무 걱정.
어, 도로 벌써 고속도로야?
아, 고속도로네. 어, 저 사람 그리지가 있는 데로 가야 됩니다.
응, 그러겠다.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응.
우리는 저 오른, 어, 오른쪽으로 가. X.
어, 저 끝에 어, 여기 X 했네.
어, 어, 어. 여기 고속도로 진입로인데 여기서 이제 이 표를 받아 가지고
음, 여긴 바로 돈 내는 거 봐, 씨.
돈 내는가 봐. <laughs>
어, 바로 돈이야, 왜?
어, 아니 무슨
아, 너무, 너무 박한대던데?
얘들도 거기구나. 구간별로 받는 뭐 이런 게구나.
음, 구간별로 받나 봐. 음.
어, 바로 오자마자 돈을 받습니다.
How much? 어, how much?
이 점 팔, 이 점 팔 유.
아, 이 점 팔? 오케이. <laughs> 어, 무조건 이 점 팔이야?
에,
응.
이 점 팔 유로입니다.
Thank you.
이거 뭐 어디에서 구간별로 그거 뽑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면 무조건 이 점 팔이네.
어, 구간별로 받는가 보다, 이거. 어, 어, 어.
<laughs> 에, 그래도 여기는 오히려 좋아요.
이 점 팔. 어. 안 비싸.
어, 안 비싸고 그 다음에 뭐 그게 비내 되는 거 살 필요 없잖아.
아, 어. 뭐, 비넷이니, 어, 그래. 그런 거 필요 없으니까 카드 편하고, 응.
뭐 돈 주면 되니까. 어, 카드도 되고.
그리고 카드도 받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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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리스는 고속도로 이용하는데 정말 편합니다. 어, 또 돈을 냅니다. 이거 얼마 몇 킬로 왔다고?
이십, 한 삼 킬로미터 왔거든?
음,
근데 이게 팔, 삼 점 팔이네? 삼 점 삼이네?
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자주 내네.
그렇게 자주 내네.
음.
가랑비 옷 젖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세 번째 돈 내는 톨게이트입니다. 또 톨게이트 왔습니다.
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이야,
사십 킬로미터 왔는데 또 내네. 이게 다섯 번째.
다섯 번째입니까?
예.
아,
온 걸 받은 게 아니라 갈 거를 받는 거네.
여기 지금 그러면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저 여섯 번째.
이야, 사방이 올리브다.
올리브 맛이. 어. 이거 다 올리브다.
어, 그러게.
산에까지.
이게 일곱 번째입니다.
아, 처럼 하이패스도 있어요, 이렇게.
음, 음, 맞아.
네, 하이패스도 있는.
하이패스는 저쪽이고.
음. 음, 한 두, 두. 아, 이백사십 킬로미터 왔을 거예요. 고속도로 휴게소 잠시 서서 점심 먹고 가려고요. 지금 네 시가 넘었는데, 어, 그리스 고속도로 휴게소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버거. 버거가 팔고, 아, 슈퍼는 없나 봐? 아, 저 안에 있다. 응. 아, 빵도 팔고, 맛있는 빵인가? 응. 딱 보기에는 그냥 그럴싸한데 먹어보면 막상 맛없단 말이야, 다. 아. 응. 네, 뭐 없겠는데 그런 거는? 한번 보자, 그제? 없겠는데?
없으면
여기 남자, 여기 여자.
어,
다 들어있네. 오늘 일요일이 벼룩시장 여는 날이라서 오다가 잠깐 들려서 시장에서 산 건데 키로에 영 점 오 유로입니다, 이게. 근데 <laughs> 주먹, 주먹보다 더 커, 얘가.
음, 음,
와, 네. 어, 시장에서 사니까 싱싱하고 싸요.
음. 키로에 영 점 오니까 얼마야?
오, 응. 어, 육백오십 원 <laughs> 키로에.
키로에 육백오십 원이야?
어. 맛있어?
싱싱하네.
어, 그지?
음, 맛있다.
집도 많고 싱싱하네.
음, 아, 이 시장에 가서 사야 되구나.
음, 슈퍼는 안 되겠다, 이제. 어, 슈퍼 가면 안 되겠다.
음, 그것도 싱싱하지도 안 하고 비싸고.
음, 싱싱하지도 않고 비싸고 좀 그러는데.
음, 거의 배는 차이 나는.
음. 몇 번째예요?
이게 지금 여덟 번째죠?
네, 여덟 번째입니다.
<laughs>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
<laughs>
<laughs> 한 사백 킬로미터 움직이는데 열 번씩 돈을 내가 되나?
그러니까.
그게.
그리고 너무 그러니까 열 번씩 쓴 거잖아.
<laughs> 어, 그렇게.
그러니까 너무 효율성이 떨어지잖아.
그렇게 얘들은 참 뭘 이렇게 빨리빨리 안 바꿔.
음. 이제 그러니까 비효율적인데.
우리는 뭐 잘못됐다 하면 금방 바꿔버리고 뭐 이렇게 또, 어, 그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긴 있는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유적이고 뭐고 뭐 다 그냥 엔간하면 다 그냥 치워버리고 새로 다 그냥.
그래. 응. 개선을 빨리빨리 하지 우리는. 응. <laughs> 그러니까 그 대신 그 빨리빨리 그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빨리 발전한 건 있잖아.
음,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모든 거는 장단점이 있다 세상에, 그지?
그치.
빨리빨리 하는 반에 빨리 발전했는데 그거는 빨리빨리 때문에 항상 사람이 쫓겨가지고 어, 인생을 따지면 행복하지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응. 응.
그러니까 행복지수가 굉장히 낮지, 그지?
맞지. 응.
그러니까 맨날 경쟁이고 뭐 맨날 바쁘고 맨날 여유가 없고.
응. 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좋은 게 내가 생각해 보니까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낮잠 자는 시간도 있고 일요일은 다 놀고 <laughs> 아침도 늦게 일어나고.
음. 그러니까 얘들은 지금 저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운데도 그래도 자기 그 놀 거 그거를 갖다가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laughs> 응. 응. 응.
우리는 그걸 중요하게 절대 안 하잖아.
그러게.
그러니까 이게 물론 그 참 살아온 그게 배경이나 역사나 뭐 관습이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러겠지만 참,
그래도 우리 우리나라 디폴트 왔었으면 이렇게 못 있어. 어떻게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다섯 시까지 세 시간을 잠잘 시간을 빼냔 말이야.
음,
일하다 말고, 그지?
그러니까,
이 기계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얘네는 그래 너무 느긋한 마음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참
얘들은 우리나라처럼 일하러 가면 미쳐버릴 거야.
<laughs> 죽어버리지.
<laughs> 뭘 위해서 그렇게 일해야 됩니까? 이럴 거야.
응, 그래. 뭐 맞아.
사실 그게 또 맞는 말이거든. 뭘 위해서 사는 게 좀 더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데 시간이 쫓기고 맨날 막 쫓기면서 뭘 위해서 그래 살아야 되나?
응,
먹을만 하면 안 쫓기는 게 낫지.
응, 어.
어, 돈을 많이 모아가 돈을 많이 모으면 말 건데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그러는데.
음. 정말 이 사람들 사람이 보면 참 느긋하다는 느낌이 느껴져, 그지?
그래 인생을 즐기려는 그게 어,
음, 음. 음, 낮에는 저 햇살 좋은 데 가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씩 마시는 여유도 있고, 음.
어,
낮잠 잘 시간 되면 낮잠 자고 점심 먹고 낮잠 좀 자고.
음, 우리는 쓸데없이 카페에 앉아서 낮잠 자는 거, 아, 저 뭐, 커피 마시고 하는 거를 그걸 낭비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이 사람들은 그걸 즐거움이라고 생각하고.
음. 그러니까 다 보면은 낮에 한낮에 태양 좋은 날에 앉아서 햇빛 샤워 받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 여유가 얼마나 보- 좀 보기 좋아, 그지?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
우리 같은 한국인들은 늘 바쁘게 뭔가 이렇게 시간을 알차게 쓰려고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어, 여행을 다녀도 그 사람들을 보면서도 좋다고 느끼면서도
음, 음, 시간도 봅니다. 음, 음, 음,
우린 그렇게 못해.
음,
우리가 지금 <laughs> 사 년 넘게 여행을 다녔지만 한 시간만 앉아 있으면 뭔가 뭐 마음이 좀 급해져.
음, 음.
<laughs> 이게 한국에 살아왔던 그 습관 같아.
그래, 여태까지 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게 습관이 쉽게 변하나?
어, 어, 그렇지. 그래도 우리가 많이 변했지, 그지?
음, 많이 변했지.
어, 많이 천천히 달리려고 하고, 어,
막 그리고 많이 느긋해져서 정말 뭐 하면은 뭐 삼십 분씩 기다리라고 이런 거 하면 이제는 전에는 진짜 화딱지가 났는데 지금은 좀 많이 어, 수, 수용이 되더라고.
어, 음, 어.
응,
그 여행 자체도 막 빨리 많이 달리려고 생각 안 하잖아.
응, 음,
일어난 시간도 뭐 거의 아홉 시 돼야 일어나고, 느긋하게 자고.
응, 응,
왜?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여행이고 뭐고 피곤하고 안 즐거운데 뭐 무슨 여행하면 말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느긋하게 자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되는 대로 뭐 어디 입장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그만이고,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볼 수는 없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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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런 게 그래도 유럽 와서 그지?
음, 음, 맞아.
우리가 좀 음, 배운 것 같아.
이 사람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바, 음, 따라가려고 하는 것 같아, 바뀐 게, 그지?
음, 바뀐 것 같아. 어, 또 그게 맞는 것 같아.
음,
좀 이따가 다 이거 어, 다 어쨌든 사람이 좀 이따 다 죽잖아, 그지?
음, 음,
그 죽기 전에 행복하게 지내다가 참 살아있는 동안에 그러려고 이렇게 뭐 다 뭐 돈도 벌고 뭐 여행도 하고 하는 건데 그걸 갖다 맨날 쫓기는 그런 어?
음,
그걸 만들어가 되냐 이거지.
음,
정말 속도를 줄여야 돼. 우리나라가 그만큼 발전했으니까 이제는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
음, 그래.
음, 잘 살게 되었으면 그걸 누려야지.
음, 음, 맞아. 근데도 지금도 은퇴하고도 집에 있는 걸 되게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우리 한국은 아직도.
그러니까 그러다가 좀 있으면 죽어요.
음,
그러니까 평생 동안 바둥대다가 뭐 돈 벌라고 뭐 일하려고 그 태어난 그럼 뭐야? <laughs> 일하려고 태어났어? 돈만 벌다가 죽으려고 태어났어?
음,
그 참 가만히 생각해보면 너무 허, 허무한 일이거든.
음,
인생 자체가 뭐 허무하긴 하지만 그렇게 사는 걸 생각하면 너무 정말 참 허무한 일이지.
음.
뭘 위해서?
유럽 사람들이 다 좋은 건 아닌데 일장일단이 있는데 이 그리스 사람처럼 이런 태도도 필요하다.
음, 음,
먹고 살만하면 좀 자기 삶을 즐길 줄 아는 거지.
음, 음.
이 사람들은 너무 그렇게 가지고 우리가 좀 아직까지 우리 눈에는 답답하게 보여.
좀 안 됐어, 그래도.
어, 근데 자기들은 괜찮겠지.
음, 음, 음.
근데 우리 눈에 볼 때는 아, 이게 너무하다. 그거 지금 잘 먹고 살지도 못할 정도로 지금 가난한데.
그러니까 지금 나라가 어려운데 아직 지금 디폴트에서 벗어나지도 못했는데.
그래, 낮잠 자는 시간 다 지키고.
음, 그러니까 일요일 다 놀고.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뭘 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안 해요, 별로.
음, 우리가 원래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뭐 사 먹고 이런 거 밥, 밥 먹는 거 안 하는데 일요일인 거 깜빡하고 슈퍼를 가서 식재료를 못 산 바람에 그랬던 건데 일요일은 여기 문 닫아요.
음, 음, 음.
여기 슈퍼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음.
응, 응, 그러니까.
자기들 놀 건 다 놀아. 경제 사정이 그렇게 안 좋다면서.
응.
그래, 뭐 어떤 게 좋은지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그 전 세계적으로 아이엠에프 왔을 때도 우리나라도 세계적으로 제일 빨리 탈출한 나라가 우리나라잖아.
음, 음,
그런 역사가 없대잖아.
어,
다 전 국민이 금모으기 행사해가지고 막 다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해서 진짜 빨리 탈출했잖아 우리는.
어,
근데 얘네 그런 게 없잖아.
그러게.
음,
어쨌든 적어도 퇴직하고 난 뒤에는 그 태도가 유럽식 삶의 태도가 더 낫다.
음, 음. 느긋한 느긋한 삶을, 어, 느긋한 삶을.
<laughs> 느긋해져야 돼. 퇴직하고 난 뒤에도 한국식으로 유지하면 그야말로 맨날 쫓기다가 그냥 뭐 인생 다 이제 끝나는 거야.
음, 음, 음,
어, 뭐 젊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사회 시스템이 그러니까 그렇게 살았더라도 퇴직하고 난 뒤에는 어, 빨리 유럽식으로 전환해서 느긋하게 자기 시간을 여유, 여유를 즐기는, 그야말로 절, 즐겨야 돼.
음, 음.
그지?
내 시간을 즐길 줄 아는 사람.
어, 어, 뭐 많이 할 생각하지 말고, 많이 하면 뭐 할 건데.
음,
여행도 많이 돌아다니면 뭐 할 건데.
음,
그 시간 자체가 즐거워야지.
음. 맞아.
음,
맞습니다.
어, 근데 말은 이렇게 하면서도 우리가 아직도 그게 뿌리가 많이 남아가지고 완전히 잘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도 많이 바뀐 것 같아, 나는. 한 절반 이상은 바뀐 것 같은데, 나는.
예. 아, 나도 그래.
음.
<laughs> 음.
이게 열 번째 통행료 톨게이트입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정말.
이제 열한 번째 톨게이트입니다.
예.
아, 이제 열두 번째.
열두 번째입니다.
아,
테살로니키 시내에 우리 일단 맥도날드 인근에서 자려고 하는데 밤이 가지고 이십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응. 응.
이제 뭐 다 왔네. 이제 더 안 내도 될 것 같다.
응. 우리 테살로니키까지 왔는데 그게 한 사백팔십 킬로미터 고속도로를 탔고요. 사백팔십 킬로미터 타는 중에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열두, 다섯, 여섯 해갖고 열두 번을 냈어요. 이렇게 많이. 열두 번을 냈는데 다 더해보니까 삼십사 점 일오가 나왔거든요. 사만 오천칠백 원 정도 나왔는데, 아, 우리 오늘 그리스 제이의 도시 카사, 아, 테살로니키에 왔습니다. 테살로니키 항구입니다. 이게 등대야. 어, 어, 돛대 모양의 등대네.
돛대 모양도. 이야, 여기도, 오, 여기는 제법 뭐 <laughs> 그럴듯한데.
음. 어, 어. 아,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
어,
잡히나? 아, 여기는 항상 고기들이 많더라, 어딜 가도. 아, 근데 여기는 좀,
오,
음, 여기는 왜 이렇게 부유물이 많다. 어딜 가도 깨끗했는데? <laughs>
깨끗한 편이야. 워낙 구석이 되나 이쪽으로 다 보이겠네.
어,
한국에도 엉망이잖아, 지금.
어, 어.
온 세계 바다가 그냥.
여기 어딜 가도 물이 깨끗해서 밑에 다 보였는데 여긴 조금 그러네. 또 큰 도시라고. 음, 반짝반짝 진짜 예쁘다. 날씨도 좋네. 음? 어, 잡았어! <gasps> 잡았어! 우와, 큰 거 잡았다!
<laughs>
우와! 이야, 대단하다. 그래서 저 뜰채로 다 잡았구나. 무거웠고 크니까.
어,
이거 뭘까? 돈, 고기 이름 뭐야?
칠천오백 원.
<gasps> 세상에.
와.
이야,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가까운 바다에도. <gasps> 엄청 커. 어머나, 어떡해.
와우.
와.
Next σακούλα ρε.
완전히 행복의 행운이네, 오늘, 그치?
와.
아,
백 밑에 갈 때는
응.
와우, 굿.
<laugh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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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아,
야, 두 마리네.
어, 많이 잡았네. 두 마리씩이나. 거의 앉아있는 사람들은 빈통이었는데 오늘 큰 거 두 마리 봤네.
야, 그래. 그 바다가 있으니까 괜찮네.
어, 어.
어,
바다를 보고 있을 수 있는 게 좀 이 벤치가 이쁜데 하나밖에 이렇게 많이 없어.
어, 어, 어. 그래.
뚝뚝 떨어져서 한두 개.
어,
여기 앉아서 좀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셔도 좋겠구만.
그래.
아, 테살로니키 항구입니다. 테살로니키도 그리스의 제이의 도시만큼 큽니다. 그래서 아, 날씨도 오늘 좋고 여기가 광장입니다.
왜 저를
<laughs>
제가 뭐 잘못했습니까?
오늘은 월요일인데 이 월요일인데도 카페에 사람들이 많이 앉아 있어요. 어, 이게 쉬는 날도 아닌데 네, 참 여유롭네 이 사람들. 아, 여기 나라만 디폴트고 개, 국민 개인들은 디폴트가 아닌 것 같아.
예,
<laughs> 너무 여유롭지 않아?
예, 예.
여기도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이 뭐였을까나?
방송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세계를 한번 제패했다고 봐야지.
어,
완전 저 서유럽까지는 못하더라도 그리스 그 세계 최초로 그 대원정 뭐야 알렉산더라고 꼽고 있잖아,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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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이게 그리스 사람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그리스가 잘 나갔던 거야.
어,
이때 지중해 일대를 다 다 이집트까지 저 이란 심지어는 저 인도 위에까지 갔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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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마 그 알렉산더가 좀 더 오래 살았더라면 스무 살에 약간 뭐 이십 세 그래 시작했는데 서른도 채 안 돼서 죽었나 뭐 이래 됐거든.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래. 너무 빨리 죽었지.
어, 그 이 사람들 참 그 이유가 <laughs> 안 좋아서 그렇지.
응, 진짜 찬란한 역사였는데.
옛날에는 감이
완전 쬐끄만 거네. 옛 터만 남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안 부셔버리네.
어?
이 정도면 부셔버리고 뭘 줘도 절 텐데 안 부셔버리고 그대로 놔두네.
어. 로마 황제가 전쟁을 이기고 들어왔을 때 그 기념해서 세운 개선문이라고 합니다.
어, 응, 아, 응, 어,
근데 지금 보니까 많이 뜯겨 나와버리고 뭐 뼈대만 좀 남아있네, 그지?
그러게. 아, 어, 어,
그 밑에는 저게 좀 봐. 뭐 있잖아, 그지? 그 밑에는 그 흔적이 남아있는데 저대로 다 남아있었으면 제법 규모가 상당했겠다.
어, 어,
그래도 황제를 기념해서 세운 건데 뭐 작게 세우겠어.
어, 그, 그러게, 그러게. 이야, 그,
왼쪽에도 저런 저 아치가 있는 거 봐서는 오른쪽처럼 저렇게 똑같이 어, 아니야.
그래, 있겠어. 어,
어, 야, 저것도 딱 옛날 로마 건물이다, 그지?
어, 어.
어.
그게 뭐예요?
그 우리 판테온 봤을 때 그 느낌 딱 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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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저게 옛날 로마 사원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시대에 따라서 사원이 교회로 바뀌었다가 또 나중에는 뭐 저 모스크로, 어, 이렇게 지배 어떤 그 세력에 따라서 그 그런 바뀌는 그런 뭐야 운명을 겪은 어, 어,
어, 어, 어, 어. 모스크, 어, 어, 사원이었구나. 사원, 교회, 뭐, 이렇게.
어, 어. 그 왼쪽에는 딱 그게네, 그지?
어, 그러게.
모스크 첨탑이 어 그렇게 이제 파괴가 된 첨탑이라고 해야 되나?
첨탑 같은데 약간 틀리긴 한데, 그지? 예, 약, 어, 어, 어,
그런 느낌이 드네. 야, 로마 시대의 건축물들이 참 튼튼해.
어, 그러게.
그지? 그 다 이렇게 남아가지고 파괴만 안 하면 남아가지고 다른 용도로 다 이렇게 쓸 만큼 돌로 튼튼하게 지으니까 저것도 튼튼하게 보이잖아.
어, 그래. 그러니까. 로마 기둥이야, 이게 또, 그지?
뭐.
I got my bags packed, timeline on track. My winter coat stuck in the closet way back. I won't be needing that. I won't be needing that. Ah. I'm ready to fly down sixty-five, hit the coastline in the sunshine. I'm going to find my new high, hit the coastline in the sunshine. Freedom I'm free. It's only blue skies on my horizon line. So far from the hurt and the bad times. I'm feeling so alive. I'm feeling so alive. Yeah, yeah. I'm ready to fly down sixty-five, hit the coastline in the sunshine. Freedom I, freedom I. I'm ready to fly down sixty-five, hit the coastline.